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회사 소개 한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아, 예. 국내 이제 대테러 이제 수요기관에 이제 외국 제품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는 ANT 코리아라고 합니다.
네.
예, 저는 이제 대테러 사업팀의 김정남 과장이라고 합니다. 네.
네, 뒤에 장비들이 많은데 장비 설명 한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아, 예, 이제 글록이라고 이제 오스트리아에서 이제 제작된 권총이고요. 세계 최초로 이제 폴리머로 이제 플라스틱으로 이제 프레임을 만들어서 하는 권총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17, 그리고 19 모델이고, 컴팩트 모델에는 이제 43F, 그리고 이제 45 모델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수요기관에서는 17이나 19 모델을 많이 사용하시고요. 이제 19 같은 경우는 이제 17의 컴팩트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반자동 샷건으로 유명한 베넬리 디펜스 제품이 있는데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처음 모델은 이제 M3 모델이라고 합니다. M3 모델 같은 경우에는 샷건이 이제 알다시피 펌프 액션과 반자동을 이제 스위칭할 수 있게 이제 사용자의 이제 취향에 맞게 이제 바꿔서 사용할 수 있는 장비이고요. 그리고 이제 M4입니다. M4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자동 샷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라인은 펌프 액션이 가능한 이제 슈퍼노바라는 이제 총기인데, 이제 둘이 이제 다른 거라고 하면 이제 총열의 길이나 이제 개머리판의 유무에 대한 차이가 있고, 이 장비 같은 총열이 이제 door breaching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제 도어 이제 문을 이제 쏴서 이제 개방을 할 때 이게 파편이 튀지 않도록 하는데 이제 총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출입문 개방 장치가 하나 있는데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한번.
예, 일단 제작사는 프랑스에 있는 리버빗이라는 제작사에서 만든 제품이고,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 특성상 철제문이 많기 때문에 이제 대테러 부대가 이제 진입이 어렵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철제문을 강제로 개방할 수 있게 하는 장비고, 유압식으로 이제 보통 그 15톤에서 20톤의 힘을 가해서
네. 15톤에서 20. 네.
철제문을 부수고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그렇게 이제 침투할 수 있게 해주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이제 등짐을 메고 대원 한 명이 요거를 잡고 밀어냄으로써 바로 이제 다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네. 장비 크기 몇 킬로 정도 될까요?
장비 같은 이건 한 10kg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신제품 자켓이 나왔다고 들었는데요.
네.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들어주세요.
네. 이 제품은 저희가 지금 개발해서 처음으로 이 전시회를 통해서 선보이는 자켓이에요.
네. 네.
저희가 스모키라는 개념의 자켓이고요.
네.
실제로 정찰 그리고 그 작전을 수행할 경우 방탄복까지 입기 어려운 상황에서 chest rack 등 여러 가지 장비를 다양한 주머니를 통해서 수납성과 기호성을 극대화한 제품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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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니까 컬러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여기서 조금 더 옷을 말씀드리면 굉장히 여러 종류의 주머니가 있어요.
네. 네.
주머니가 총 19개가 배치가 되어 있고, 네, 안에 탄창을 넣을 수 있는 곳과 뒤편에도 주머니들이 많이 배치가 되어 있어서 안쪽에도 활동성과 수납성에 최선의 기능을 하는 제품입니다.
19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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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원단도 저희 4방향, 4방향으로 스트레치되는 원단으로 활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네. 네. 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제품이 아직 출시도 전인데 예약 구매가 많이 밀려 있다고 하네요. 오늘 최초 공개를 하는 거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기자동차, 항공역학 등등에서 정말 선두를 달려오는 업체인데 회사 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에어로바이런먼트는 1971년도에 미국에서 설립된 군사무인기 그리고 위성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전문 방산업체입니다. 최근에는 미국의 대대급 정찰 무인기뿐만 아니라 스위치블레이드 같은 loitering munition을 통해서 많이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네. 네. 네, 이 제품이 mock-up이긴 하지만 국내에서 지금 처음 공개되는 거라고 알고 있는데 이 스위치블레이드 600에 대한 설명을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스위치블레이드는 이제 대전차 자폭 드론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네.
상부에 대전차 미사일에 들어가는 탄두가 들어가 있고 최대 40km의 사거리에서 전방에서 전차까지 타격이 가능한 loitering 미사일, 특히 배회형 탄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스위치블레이드 300 더미가 있죠. 이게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스위치블레이드 300 또한 자폭 드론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네.
휴대용으로 이제 배낭에 최대 4발까지 가지고 전투 현장에서 운용을 하고 있고, 대인 타격 능력을 갖추고 있는 탄두가 상부에 장착이 돼 있습니다.
네.
이 자산은 2014년도부터 미 통합특수전 사령부에서 중동 지역부터 최근 우크라이나까지 다양한 전장 환경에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딱 10년이 됐군요.
맞습니다. 네, 현재는 이제 3세대 장비이고 최근에는 anti-jamming 기술까지 장착이 돼서 전장에서 더 효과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드론으로 정찰해서 타겟팅을 먼저 한다고 하는데 어떤 과정으로 진행이 될까요?
먼저 전장 상황 인식을 한 상태에서 어떤 표적을 우리가 확보하기 위해서는 감시 정찰 자산이 필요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때 정찰 무인기를 띄워서 표적을 확보하고 타겟팅을 하면 정찰팀에서 스위치블레이드에 대한 활용 요청을 합니다.
네. 네.
그때 브라보팀, 스위치블레이드 팀에서 스위치블레이드를 발사해서 표적을 격추하고, 격추된 표적에 대해서 피해 평가까지, BDA까지 정찰 자산으로 하고 임무가 종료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